어, 한국 사람이 미국이나 유럽에 가면 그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묻는다고 합니다. 어, 외국인들이 볼 때 어, 중국이, 중국인과 일본인과 어, 한국 사람이 어, 너무 이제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 나라의 국민성은 뚜렷하게 다른데 어, 그 예로 중국인은 어디든지 가면 이제 식당을 어, 차리고 일본 사람들은 상사라고 해서 무역센터 같은 이제 그런 곳을 만들고 한국 사람은 교회를 세운다고 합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이제 한국인들이 다른 두 나라 사람들보다 종교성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 한국 교회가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 년이 지나는 동안 엄청나게 교회가 성장하고 교인 수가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 교회의 이런 놀라운 성장은 기복신앙의 영향이 이제 큰 부분도 있습니다. 사람들 중에서 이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적인 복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표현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보다는 복받는 것을 더 우선할 때 기복신앙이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의 한 집인 미가의 집에서 일어난 일을 살펴봤습니다. 아들이 아버지, 아들이 어머니의 돈을 이제 도둑질하는가 하면 이 도둑질한 돈으로 신상을 만들고 율법을 어기면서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그 후에 레위인을 개인 제사장으로 고용을 했습니다. 미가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불법과 죄를 행하면서도 복받기만을 원했습니다. 성경은 이 미가의 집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해서 이스라엘에 왕이 없기 때문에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한 가정이 아니라 이스라엘 지파 중에 단지파에 일어나는 일을 다룹니다. 그런데 이 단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하면서 그 일 절에 보면 그, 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는 고로 하면서 어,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한 집안뿐만 아니라 한 지파, 어, 지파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면서 복받기만을 어, 원한다는 겁니다. 한 집안을 보여주고 다시 한 집안을 이제 보여주면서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생각대로 살고 욕심만을 추구하는가 하는 것을 한 집안을 먼저 보여주고 이제 한 지파를 보여주면서 강조를 이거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지금 한국교회와 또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먼저 이 땅을 구하는 단지파입니다. 일 절, 이 절을 우리 한 절씩 교대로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유다의 집에 이르러 그곳으로 유숙하니라.
예. 이 시간 우리가 살펴볼 말씀이 그 십팔 장인데, 어, 그 시대는 사사기의 말기가 아니라 사사시대의 초기에 해당됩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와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렇지만 가나안 땅에는 이제 가나안 족속들이 여러 곳에 흩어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주고 너희들이 그 땅 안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했습니다. 단 지파도 그때 여호수아에게서 땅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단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아모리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 앞에 일 장 그 삼십사 절에 보면 아모리 사람들이 단 자손들을 산지로 쫓아내고 골짜기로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단지파 사람들은 분배받은 땅에 살지 못하고 아모리 사람들에게 쫓겨서 산지에 살면서 평지로 내려오지 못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아모리 사람들이 사는 땅이에요. 근데 이 아모리 사람들이 못 내려오게 하는 거예요, 평지로. 그러니까 이제 산지에서 지금 이렇게 어, 그 산을 개간하면서 이제, 어, 이제 이 단지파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단지파 사람들은 이제 분배받은 땅을 포기하고 다른 곳을 찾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이 단지파 사람들 중에서 용맹한 다섯 사람을 이제 뽑아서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제 차지할, 우리가 살 곳을 다시 한번 찾아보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이 분배해준 땅은 하나님이 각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입니다. 그런데 이 분배받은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이 이제 강하다 해서 싸우지 않고 포기하고 다른 곳을 이렇게 찾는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제 각 지파에게 하나님의 어떤 기업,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그 선물로 이제 주신 거예요. 어. 근데 이제 그거, 아, 그, 그, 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강하니까 안 되겠다 이러면서 다른 곳을 찾아보자. 이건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이제 이렇게 거부하는, 불순종하는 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은 어떤 성격입니까? 이 싸움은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붙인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싸우면 승리의 약속이 있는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싸움의 성격은 달라요. 달라요. 이게 여호수아의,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어떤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가서 싸우면 이렇게 이기는 승리가 약속된 싸움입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에 보면 이제 땅 분배를 할 때 그 요셉 지파는 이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들이 철병거를 가졌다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무슨 말을 하는가 하면 그들이 철병거를 가졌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능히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줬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싸우면 철병거를 가진 그 적들이 할지라도 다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믿음의 전쟁이고 약속이 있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단지파는 싸우는 대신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포기하고 다른 곳을 찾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영역을 이제 이렇게 분배해주고 차지하라고 하십니다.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는 영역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곳에서 이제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겁니다. 그 믿음의 영역들이 어떤 것일까요? 직장 생활이 될 수가 있어요. 또 까다로운, 까다로운 자녀를 양육하는 일이 될 수 있고, 또 안 보면 안 되는 사람과의 관계일 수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질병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시부모님과 어떤 시댁의 어떤 그런 관계일 수 있고, 또 신앙적으로 돌봐야 되는, 또 이렇게 책임져야 되는 이제 그런 사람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힘든 상황에서 불평이 나오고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상황이 바뀌지 않고 우리 자신이 감당해야 한다면 믿음의 싸움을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싸우면 하나님 반드시 승리를 주십니다. 물론 고생은 하겠지만 힘들겠지만 이렇게 믿음으로 싸우면 결국 하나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약한 마음을 절대로 먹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꾸시거나 나를 다른 곳으로 옮기시기 전까지는 힘들다는 이유로 우리 스스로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전에 우리 부인 중에 한 분이 세 자녀를 이제 낳은 이제 부인인데 모임에서 이제 무슨 얘기를 이제 했는가 하면 본인이 이제 세 명의 자녀를 출산하면서 배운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하면 아무리 힘들어도 지나가리라 이런 심정으로 이제 버텼다는 겁니다.
현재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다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다, 다. 뭐 한 달이 지나가고 육 개월이 지나가고 다 이제 지나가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 힘들더라도 믿음으로 버티면 어느 순간인가 그 어려움이 지나가고 어, 우리가 이제 승리한 것을 보게 됩니다. 단지파가 믿음의 싸움을 포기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옮기려고 이제 할 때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했을까요? 침체가 돼 있죠. 영적으로 아주 약한 상태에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이 이제 마땅히 싸워야 될 신앙의 싸움을 하지 않을 때 영적으로 침체되고 기쁨이 없게 됩니다. 믿음으로 싸우면 힘들긴 하죠. 근데 뭔가 어떤 그 잔잔한 어떤 기쁨과 어떤 확신이 있어요. 근데 이게 싸워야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렵고 또 막 부담이 돼서 계속 피하고 이제 그런 믿음의 싸움을 안 싸우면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어, 기쁨이, 어, 기쁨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기회만 되면 어, 기도하려고 하고 또 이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또 섬기려고 어, 이제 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긴장하고 신앙적으로 싸워야 은혜와 기적이 나타나면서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안 싸우면, 영적으로 안 싸우면 이 은혜가 안 나타나요. 기적이 안 나타납니다. 부담되죠. 도망치고 싶고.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믿음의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싸움을 하면 하나님도 경험하게 되고, 어, 그리고 막 은혜도, 풍성 은혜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도 어, 경험하게 됩니다. 나도 살고 또 다른 사람들도 살리게 됩니다. 다음은 이 단지파 정탐꾼과 레위인의 만남입니다. 단지파에 보낸 다섯 명의 정탐꾼은 에브리, 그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제 오게 되는데, 미가의 집에 있는 레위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레위인에게 어떻게 어, 그 이곳에 왔고 지금 여기서 뭘 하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레위인은 어, 미가가 자기를 봉급을 주면서 고용을 했다고 어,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그러자 이 정탐꾼들이 레위인에게 어떤 부탁을 합니까? 오 절 육 절을 한 절씩 교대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네. 정탐꾼들이 이제 레위인들에게 부탁하기를 우리가 행할 길이 형통할 건지 한번 여호와께 물어보라고 부탁합니다.
지금 단지파 사람들은 여호와가 이제 분배해준 땅을 버리고 다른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불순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불순종의 길을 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하고자 하는 일을 마음에 정해놓고 하나님이 그냥 도장만 찍어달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아래에 있는 그 직원이 자기 생각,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짜놓고 사장님한테 가서 이거 빨리 도장 찍으라고 이거 할 수 있게, 그거와 이제 같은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 이런, 이런 경우가, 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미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진정으로 알고 싶거나 그 뜻대로 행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무조건 잘 되고만 싶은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고 싶은 겁니다. 삶의 방식을 바꾸거나 욕심을 버릴 생각이 없어요. 예, 욕심을 버릴 생각이 없어요. 어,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원하는 대로 잘 되기만을 이제 바랄 때가 이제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아무 말씀 하지 마시고 제가 요구하는 것만 허락해 주십시오. 그럴 때가 그럴 때 그냥 말씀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 안 듣고 싶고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해달라. 이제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자녀가 부모에게 충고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거 yes, no만 해달라고, 뭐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뭐 이제 그렇게 이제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필요가 아무리 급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더 우선한 거죠. 더, 예, 더, 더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죠. 예. 제사장이 정탐꾼의 부탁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육 절을 보면 평안히 가라, 너희의 행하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어, 샬롬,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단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들을 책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도록 경고를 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샬롬을 말하고 있어요. 샬롬이 없는데 샬롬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샬롬, 이 평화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주어집니다. 이 샬롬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샬롬, 평안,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도 샬롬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배가 기울고 침몰하고 있는데 안전하니까 그대로 있으라, 그대로 있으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전하지 않는데도 안전하다고 말하는 것보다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게 없습니다. 큰 소리를 치면서 뺨을 때리더라도 빨리 여기서 피하라고, 피하라고 하는 게 그 사람을 살리는 거죠.
지금 이 레위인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것이 아니라 정탐꾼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거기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정탐꾼이 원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지금 이 정탐꾼들이 뭘 원하는가 그걸 딱 이렇게 눈치를 봐가지고 그걸 딱 이야기를 이제 해줍니다. 이게 결국 이제 망하는 길이에요. 지금 망하는 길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하지 않고 단지 잘 된다 이런 말만 듣고 싶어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려고 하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잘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합니다. 우리는 잘못하고도 칭찬을 듣고 싶어하고 아부인 줄 알면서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잘못했는데 그러면 당연히 야단 맞았는데 그게 싫어해요. 그래도 잘했다 이런 말을 듣고 싶어하고, 이거 아부인데 아부인데도 좋은 거예요. 그런 말을 막 좋아하고 이제 그런 말을 해준 사람을 이렇게 가까이 하려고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목회자는 이 성도들의 죄를 책망하기보다는 듣기, 듣기 좋은 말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할 때 이제 공동체라는 배가 이제 기우는 거예요. 자꾸 듣기 좋은 얘기만, 듣기 좋은 얘기. 안전하지 않은데, 어, 하나님의 축복이 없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어, 축복이 있고 너무 잘 될 거라고 계속 그렇게 하라고 망하는 거죠. 막. 같이 이제, 같이 이제 망하는 겁니다. 교회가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영적인 긴장이 있어야 됩니다. 성도들은 목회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대표기도 하시는 분들이 그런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강하게, 강하게 죄를 책망하는 그런, 어, 그런 설교를 하게 해달라고 이제, 어, 이제 그렇게 이제 기도하는 분들이 있는데, 목회자들은 그 성도들의 불신앙과 죄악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책망하는 어, 그런 어, 말을 할 수가 어, 있어야 됩니다. 성도들과 목회자와의 바른 관계는 인간적으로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긴장 관계가 어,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너무 인간적으로 가깝고 너무 친하고, 친할 때는 괜찮아요. 근데 너무 인간적으로 이렇게 막 가까워져 버리면 뭐가 이제 이렇게 안 좋으면 그 그동안 친했던 게 다 그냥 이렇게요. 그걸로 막 돌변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뭐 이렇게 목회자와 교인들의 관계가 그 나빠야 된다, 뭐 그건 아니에요. 좋아야 되죠. 근데 영적인 긴장 관계가 있는 가운데서 서로 이제 이렇게 어, 서로 이제 이렇게 교제하고 신뢰하고, 그게 이제, 이제 중요하죠. 말씀을 정직하게 전하고 영적인 긴장 관계가 있을 때 다 살게 됩니다. 다, 다 살게 되고 다 이제 축복을, 은혜를 이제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 발견한 땅입니다. 칠 절을 보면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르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이 내인의 예언이 적중했습니다. 이 정탐꾼들이 발견한 곳이 라이스라는 곳인데 이 그곳은 고립된 곳이고 주위에 도와줄 나라가 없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은 한가하고 평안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칠 절 끝에 어떤 사람도 상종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누가 공격을 해도 연합해서 도와줄 나라가 없다는 겁니다. 단지파가 차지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곳을 이제 발견을 이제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라이스 지역을 보고 나서 이 단지파로 돌아가서 무슨 말을 이제 이 다섯 사람이 하게 됩니까? 구 절, 십 절을 한 절씩 교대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는지라.
예. 단지파의 정탐꾼들이 하는 말을 보면 모세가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어, 보낸 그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와 비슷합니다. 근데 차이는 갈렙과 여호수아의 보고는 가나안 땅에 이제 아낙자손이 살고 철병거를 가지고 날공, 난공불락의 그런 요새로 되어 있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단지파의 정탐꾼들이 하는 보고는 믿음이란 찾아볼 수 없고 단지 싸워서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다, 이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번 돈은 쉽게 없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나 주식이나 이 도박으로 번 돈은 쉽게 어, 탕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 본문에 보면 단지파가 이제 라이스라는 곳을 쉽게 점령하고 차지하게 되는데, 나중에 보면 앗수르가 이제 북이스라엘을 점령하면서 어, 라이스 이 지역도 완전히 어, 쑥대밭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그 라이스에 살던 단지파는 재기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구원받은 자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오면서 열두 지파 이름이 나오는데 단지파의 이름은 없습니다. 열두 지파 이름이 싹 나오는데 단지파 이름은 없어요. 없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영적으로 싸우기 싫어서 하나님과의 약속과 기업을 버리고 쉬운 길로 갈 때 하나님 나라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이제 공짜로 이제 쉬운 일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싼 것은 싼 값을 꼭 합니다. 수박을 아주 싸게 팔아요. 싸게. 그 수박 사왔다가 음식 쓰레기 봉투만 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이 티비 쇼핑, 홈쇼핑에서 물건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싸요. 그래서 주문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그 받아보고 나서 반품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희 집에서도 종종 있는 일인데요. 그래서 이 좋은, 좋고 귀한 것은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진짜 귀한 것은 가격도 깎지 말아야 돼요. 이게 진짜 귀한 거다 그러면 가격까지 흥정하지 마세요. 그거 그냥 그대로 좀 비싸더라도 이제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 값을 다 해요. 귀한 것은 그 값을 다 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이 땀을 흘리며 고통을 참으며 눈물을 흘리며 얻은 것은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그러면서 얻은 거 아무도 건드리지 못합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그 갈렙이 분배받은 땅이 난공불락의 요새인 헤브론인데 그 아낙자손이 살아요. 거인들이 사는 그런 곳입니다. 갈렙은 팔십오 세가 넘은 나이에 그곳을 함락시키고 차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여러 지역이 이제 점령을 당하는데 헤브론이 마지막까지, 제일 끝까지, 제일 오래 남는 이제 곳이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자녀 양육이나 공부 문제나 취업 문제나 결혼 문제나 직장 생활이나 사업을 하면서 쉽게 쉽게 빨리 결과를 얻으려고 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쉽게 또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살면, 살려고 이제 빨리빨리 어떤 결과를 얻으려고 하면 그만큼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빨리빨리가 입에 붙어 있는 그런 사람, 사회예요. 한국이 이제 아이티 그 강국으로 세계에서 제일, 제일 앞서요. 이 파이브지도 미국하고 거의 약간 늦는데 그래도 거의 동시에 세계 최초로 이제 개통을 시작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아이티 강국인데 이 빨리빨리 문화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컵라면은 삼 분이면 되지만 하나님의 일은 시간이 필요하고 기다림이 있어야 됩니다. 뭐 근데 뭐 삼 분, 컵라면 먹으면서 삼 분을 못 기다려요. 계속 이렇게 열어보고 맛보고 좀 삼 분 기다리면 되는데 이게 하나님의 인도도 못 기다려요. 그냥 막 이렇게 기도했다가 바로 전화하고 막 이렇게 누구한테 연락하고 또 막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하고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고 인내하고 어, 그래야 이제 하나님이 이루어지고 어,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열매들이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예, 시간이 걸려야, 좀 기다려야 그런 일이 이루어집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른 자리입니다. 이곳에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쉽고 빨리, 쉽고 빨리 가는 것이 지름길이 아닙니다. 잘못하면 단지파처럼 될 수 있어요. 쉽고 빠르고 당장 이렇게 빨리빨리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어, 단지파처럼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맡겨진 일, 곧 해야 할 일을 믿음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걸리고 결과가 빨리 나오지 않더라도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싸움을 싸워서 승리와 영광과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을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